세상에서 주식이 제일 쉬웠어요. 3탄. 오늘은 이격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림목 매매를 잘하고 싶어요? 예, 그러면 이격도부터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 눌림목 매매 자리라는 것을 세력이 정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격도하고 거래량. 자, 그래서 오늘은 거래량에 앞서서 이격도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격도는 구해내는 공식이 있겠죠? 자, 이격도를 구하는 공식은요. 이동평균선 말하는구나. 이동평균선의 가격분의 주가 곱하기 100을 우리는 이격도라고 해요. 아, 공식만 나오면 전 머리가 아파요. 예, 이런 거 모르셔도 상관없고요. 그래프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일 이동평균선이 보이는데요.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이렇게 표시를 해볼까요? 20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실제 일봉 차트는 20일 이동평균선보다 조금 더 이렇게 좌측에 있잖아요. 조금 더 좌측에 있으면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다? 이동평균선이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일봉 차트가 움직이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평균 내서 만들어진 결과론적인 지표이기 때문에 후행성이라서 이렇게 약간씩 뒤로 밀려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laughs> 죄송해요. 네, 제가 지금 그려놓은 요 그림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조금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평선 공식 그따위 거 전혀 모르셔도 상관없고요. 요 얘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격도라는 것은요. 바로 20일, 요 20일 이평선하고요. 실제 일봉 차트에 떨어진 거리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항상 떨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는 구간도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붙어 있는 구간에서 이동 평균이 300원이었어요. 그런데 주가도 붙어 있으니까 300원이에요. 곱하기 100을 하면 이게 바로 이격도가 나온대요. 자, 그래서 이격도가 몇이 되더라? 100이 되더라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이평선과 일봉 차트가 붙어 있는 곳에 이격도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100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항상 이격도가 100인 건 아니죠. 이만큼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주가가 분자 자리에 있는 주가가 더 낮게 되면요. 얘는 이격도가 100보다 작아지는 구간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래, 여기 봤더니 얘는 아씨, 이격도가 이평선 아래에 있어서 70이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얘는요 20일 이평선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오, 실제 주가가 훨씬 높아. 300원 분의 400원 곱하기 100 뭐 이런 식으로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격도가 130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즉 이격도가 100이라는 건 이평선과 실제 주가가 일치하는 지점이고요. 이격도가 100보다 크다라는 것은요, 실제 주가가 이평선보다 위쪽에 존재하는 경우, 이격도가 100보다 작다라는 것은 실제 주가가요, 이동평균선보다 아래쪽에 존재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가요? 예, 엄청 중요합니다. 바로 이 이격도는요, 매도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물론 매수세에도 영향을 미쳐요. 자, 하나 재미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에어부산의 차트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왜냐면 정말 정석적인 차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와우, 만났어요. 슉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만나니까 갑자기 양봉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양봉 나오니까 갑자기 슉 하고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사실은 세력이 원했던 그림은 이런 그림일 거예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는 좀 지지부진하게 가야 돼요. 주가를. 그래서 막 이렇게 <laughs> 예, 막 방어를 하면서 낮춰야 돼, 낮춰야 돼, 만나게 해야 돼. 이걸 세력이 원했을 거예요. 왜? 이렇게 만나게 한 다음에 뭔 짓 하려고? 슝! 이때는 진짜 힘차게 올려버려야지. 뭐 세력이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안타깝게도요, LCC 주가요, 최근에 막 이렇게 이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개인들이 야, 얘 망할 리도 없고 앞으로 꽃길만 걸을 거야 이러면서 매수세가 몰려서 이거 낮추려고 엄청 노력하다가 이제 포기하면서 예뻤던 차트가 조금 망가졌어요. 어쨌든 계속 노력은 계속 돼야 돼요. 바로 이격도 100짜리를 만들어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뭐 사람들이 <laughs> 이 강의를 듣고 너무 똑똑해져 가지고 다 사버려 가지고 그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올려야겠지만 세력 입장에서 가장 좋은 자리는 이격도가 100인 지점이다예요. 자, 그럼 이제 느낌이 오잖아요. 눌림목이라는 것이 예, 바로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건지. 그러면 이때 이격도가 변할 때 사람들의 심리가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상승장에 투자할 거니까 여기다 돈 꼬라박고 있을 사람은 없을 테니까 이격도가 100보다 큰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이격도가 100보다 작을 때 일어나는 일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격도가요, 이렇게 100보다 커요. 이 얘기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요, 지금 평균이 여긴데 실제 주가가 이렇게 위에 떠 있다는 건요. 이 이격도만큼 사람들이 이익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수익이 생긴 거죠. 이익, 수익, 예. 수익률이 그만큼 생긴 거예요. 그런데 또 우리 소심한 개미들은 수익률이 좀 생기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씨, 이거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겁나는데? 아씨, 이거 떨어지기 전에 팔아서 좀 수익을 챙겨야 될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격도가 이렇게 커지게 되면 그렇게 소소한 수익을 챙기려는 개미들에 의해서 매도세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격도가 100보다 큰 상황에서 예를 들어 세력이 주가를 쭉쭉쭉 끌어올리려고 해요. 주가를 떨어뜨릴 때 필요한 것은 주식, 주가를 올릴 때 필요한 것은 돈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매도세가 형성돼서 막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 상황에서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면요. 그 막 쏟아져 나오는 매도 세력이죠. 쏟아져 나오는 매물들을요. 다 사줘야 돼요. 만약에 매도세가 없어서 아무도 안 팔려고 할 때는 여기 5주, 10주, 15주 이렇게 걸려있네? 다 사지 뭐, 쿨하게. 사, 사, 사! 이러면서 가격을 올리는 건데 나와 있는 게 막 3만 주, 4만 주 막 이렇게 가격선마다 다 깔려 있는 거예요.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를 미친 듯이 다 사주면서 올려야 되니까 돈이 엄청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격도가 100보다 커서 아, 조금 수익 내고 팔까? 라는 매도세가 형성돼 있을 때 세력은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즉, 딱 이제 막 장대양봉 쭉쭉 뽑아내면서 올리는 그 포인트라는 게 있잖아요. 그 포인트를 이런 상황에서는 만들고 싶어 하지 않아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자, 그래서 우리 아직 이게 표가 안 나오긴 했지만 이제 만약에 이제 세력이 잘 가격을 통제했어요. 20일 이평선이 요렇게 가고 있고요. 이제 막 캔들이 세력이 막 열심히 만들어서 막 이렇게 막 파란색으로 열심히 막 주식을 좀 버려가면서 떨어뜨리고 사람들이 에이씨 이만큼 많이 올라서 여기서 상투야? 이러면서 막 손절을 하면서요. 예, 막 이렇게 가격을 다운시켜서 만났다. 이격도가 100이 됐다라는 요 상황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이격도가 100이 되는 캔들과 요 20일 이평선이 만나는 지점은요. 평균적으로 수익을 본 사람이 없는 자리예요. 그냥 돈을 따지도 않고 잃지도 않고요. 그러면 딱히 내가 수익도 못 냈는데 나라에다 세금을 내면서 팔 필요성은 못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안 팔고 있는 거예요. 매도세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람을 갖죠. 아, <laughs> 빨리 올라가서 돈 벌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세가 없는 상황에서는 가격을 쭉쭉쭉 장대양봉으로 세력들이 끌어올리기 쉬운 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고요. 바로 이 부분에서 눌림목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그 눌림목 매매는요, 우리가 거래량을 배우고 매집봉을 배운 후에 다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요 지점은요, 여기까지는 매도세가 매도하겠어 이런 세력이 강했다면 요 포인트에서는요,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개미들도 요 포인트에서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져요. 자, 왜 그러냐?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자, 개미도 두 부류가 있어요. 주식을 이미 이 지점에서 내가 갖고 있는 개미, 나 주식 있어 라는 이런 개미들이 있을 거고요. 나 주식 없어 라는 개미들이 있을 거예요. 자, 주식 있어 개미들은요, 요 구간에서 그래, 나 어차피 여기서 주식 사서 이만큼 수익 냈어. 그럼 뭐 도박이지. 지금 뭐 분위기 좋은 것 같으니까 설마 여기서 상투 털고 나가겠어? 또 오를 수도 있잖아. 나는 이미 이만큼 수익을 낸 상황이야. 봐, 이만큼 갭 냈잖아. 냈으니까 얘를 담보로 조금 잃어버릴 수도 있지. 나 벌써 이만큼 냈으니까 얘를 담보로 좀 더 버텨볼까? 이러면서 매수세, 그냥요, 버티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매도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안 산 개미들은요, 후회하는 거죠. 아씨, 내가 이렇게 오를 것 같았는데 너무 소심해서 투자를 못했더니 값이 이만큼 올랐네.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계속 살까 말까 했었는데 이만큼 올라갔다가 아, 도로 떨어졌구나. 그래, 그럼 지금이라도 들어가 보자. 내가, 아이고, 잠시만요. <laughs> 사라져버려서 내가, 아, 이거 샀었으면 돈 벌었을 텐데. 그래, 좀 늦었지만 도로 가격이 조금 다운됐으니까 그래, 요번엔 들어가 보자. 이러면서 매수세가 형성돼요. 자, 이런 개미들의 매수세의 힘을 받아서 주식을 쭉쭉쭉 장대양봉으로 쫙쫙쫙 끌어올린 후에 고점에서 탁 털고 나가야 되죠. 세력은. 그래서 이격도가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나온 김에요. 우리는 보통 요렇게 상승장에서의 이격도를 좋아하지만 하락장이 왜 위험한지 우리 하락장에서의 이격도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요, 이제 이격도가 예를 들어서 70인 자리예요. 100보다 작은 자리다라고 하면요, 이 자리에서는 사람들이 전부 뭐다? 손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런 돈의 주식을 샀는데 지금 주가는 얘보다 한참 낮은 요거네. 그러면 이제 막 계속 떨어지고 있고 주가는 낮고 그러면 우리 개미들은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정말 지긋지긋하다. 내가 이 주식을 왜 샀을까? 내가 미쳤지. 이 생각을 하면서 무엇을 생각한다? 내가 산 본전까지만 오르면 나는 얘 팔아버릴 거야. 이 생각을 해버리는 거지. 본전만 찾아봐라. 내가 이 주식 다시는 돌아보지도 않는다. 그냥 다 팔아버릴 거다. 본전만 찾으면. 근데 본전이 바로 이 이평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역시 주가를 세력이 열심히 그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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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라고 해서 이평선을 만나는 순간 와우 본전이다 이러면서 개미들이 주식을 쏟아내버리면서 다시 가격이 뚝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절대로 작업할 자리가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무슨 세? 매도세가 형성되고요. 이평선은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기에서 이평선은 이렇게 얘를 찍고 올라가는 매수세를 만듭니다 라고 했죠. 즉 이평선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상승장에서는요, 주가를 지지하는 지지선의 역할을 해요. 이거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지지선의 역할을 한다면, 똑같은 이평선에서도요, 하락장에서는 저항선, 주가가 올라갈라 그러면 본전 찾겠다는 사람들에 의해 떨어지고, 올라갈라 그러면 떨어지고, 올라갈라 그러면 떨어지는 저항선의 역할을 해요. 너무 슬프지 않나요? 그냥 선인데 내려가냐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저항선이 되고 누구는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자, 이평선이 왜 중요한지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격도가 왜 중요한지 아셨죠? 자, 그래서 이격도가 100이 돼서 매도세가 사라지고 모두 다 이제 주가가 오르기만 기다리면서 매수세가 형성되는 바로 그때 세력은 돈을 쏟아 부으면서 주가를 쭉쭉쭉 끌어올린다. 왜 미친 듯이 끌어올릴까요? 예, 개미들이 너무 겁이 나서 못 들어오게 하려고. 가격이 나 1,000원에 사야지 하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세력이 갑자기 1,500원부터 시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개미들 살 떨려가지고 이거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식으로 미친 듯이 한참 올리다 보면 이제 뒤늦게 뭔 일이래? 와우, 세력이야? 이러면서 추격 매수하는 개미들이 붙고 그 개미들에게 본인들의 주식을 다 털고 유유하게 떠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세력이 주가 장대 양봉을 쭉쭉 뻗어 올리는 자리는 이격도가 100인 자리다. 그래서 보세요. 자, 이격도가 100이 되는 순간 이렇게 빨간색, 예, 세력이 마구 돈을 쏟아부었죠. 또 그래서 떨어지다가 이격도가 100이 되는 순간 또 다시, 이격도가 100이 되는 순간 또 다시 만나야 돼요. 만나야 돼요. 이격도가 100이 되는 순간 또 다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게 되는 자리가 이격도가 100인 자리다라고 기억을 해두세요. 즉 이격도가 100보다 크거나 100보다 작으면 매도세가 형성된다. 수익을 내려고 매도하고 그냥 본전만 찾으면 탈출하겠다고 매도하고. 그런데 이격도가 100인 지점에서는 보통 매수세만 형성되기 때문에 장대양봉으로 쭉쭉쭉 개미를 털어내면서 작업하기 좋은 자리다라고 우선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는요. 사실 배울 게 되게 많아요. 이 그림 너무너무 좋은 그림이에요. 아주 정석적인 그림이거든요. 예, 바로 요 구간에서 세력이 작업을 해서요. 예, 매집을 했고요. 살짝 희망을 주다가 희망을 갑자기 다시 지옥으로 만들어서 기대했었어? 떨굴 거야 이러면서 아씨 역시 쓰레기였어 이러면서 막 손절해내는 매물 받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야, 한번 테스트 해보자. 얘네 도대체 악성 매도 대기 물량이 좀 있나 볼까라고 이제 테스트하는 캔들까지 한번 나와 주셨고, 그 후에 괜찮은데 다시 투자해서 돈으로 매집하고 손절시키면서 매집하고, 자 바로 이 지점이야 이러면서 예, 밑에 우리 요렇게 거래량까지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승부를 건 거예요. 그래 우리 매집 좀 했거든 이러면서 매집한 거 기반으로 우리는 지금 주식도 있고 돈도 있으니까 돈으로 끌어올리고, 예, 아이고 돈으로 끌어올리고 여기서 조금 주식으로 막으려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되고 있고 계속 뭐 진행형이니까 어찌 될지는 두고 봐야겠죠. 그런 상황이다요. 이격도 100인 자리, 세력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 그리고 하나의 전제 조건이 더 붙는다면요. 바닥 거래량, 진짜 거래량이요 이렇게 없는 지점이 좋아요. 자, 거래량이 이렇게 막, 오, 오르나 봐. 아이씨, 그러면 그렇지. 사람들의 관심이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오, 올랐나? 아이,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예, 거래량이 쭉쭉쭉 떨어지는 바닥 거래량의 이격도가 100인 구간이 세력이 작업하기에 가장 좋은 구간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 슬퍼요. 원래 아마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정성스럽게 캔들을 만들고 있는 세력은 이렇게 바닥 거래량 만들면서 여기서 얘하고 만나게 하고 이런 시나리오를 썼던 것 같은데 보이시죠? 예, 아, 이번 주 금요일이었나요? <laughs> 네, 이 모양으로 나와버렸어요. 못 막았어요. 너무 LCC주가 전반적으로 업황이 다, 예, 조금 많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어쨌든 이격도 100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화이팅!